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GTA5 저퍼리 소령님 바난이랑 함께합니다. 오늘 레이스는 밴으로 하는 레이스라고 해요. 밴으로 어떻게 레이스를 하지? <laughs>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coughs>
아, 배는 아, 제가 오늘 이깁니다.
원래 와, 안에 뭔가 보였어 방금.
와, 안에 보였다. 와,
와, 디테일하다.
야! <laughs>
자, 자,
갑시다 갑시다. 아유, 갑시다 갑시다.
아, 빨리 좀 가주세요.
아, 빵빵.
아, 빵빵.
아이씨.
아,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뒤로 가요, 뒤로 가요, 뒤로 가요, 저.
야야야야! <laughs>
뒤로 가요, 뒤로 가요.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뒤로 가요, 뒤로 가요. 야!
<laughs> 원래 이런 레이스지.
이거 어떻게 가?
하지만 찍었단다, 멍청아.
얌마 찍었어 임마.
아, <laughs> 아깝다.
나와, 임마!
아, 빨리 가주세요, 빠빠. 잠깐만, 이거 튕겼다.
나와!
튕겼다, 이거.
아! <laughs>
<laughs>
아, 튕겼어요, 형님.
아, 빨리 나와! 낑근 사람. 아, 옆으로 나오네. 야, 오른쪽으로 <laughs> 옆으로 돌아서 가냐?
<laughs>
우와, 야, 이걸 이렇게 건너가? 저퍼라 나와!
우와. 오. <laughs>
우와! 나라도 산다. 야, 잠깐만!
아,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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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개꿀?
아, 나를 살라 했는데 미친.
아, 잠깐만.
거의 나 돌아갈래 수준.
아, 패드가 휘어가지고 이거 안 이상해.
와.
아, 뭐야. 아, 여러분, 아, 그 앞에 분 좀만 기다립시다. 그 같이 가요, 우리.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laughs>
여러분,
아니, 떨어져요, 아니, 떨어져요, 그거.
밀어주세요!
그 같이 갑시다, 거님들.
밀어주세요! 아, 진짜. <laughs> 아, 이거 중간에 낑기네.
아, 왜 안 돼? 아, 왜 안
다 왔다, 다 왔다.
아, 이거 휘었어, 이거.
돼?
아,
어이구,
아, 천천히 한 명씩 갑시다.
저퍼라.
아니, 이거 휘어가지고.
얌마,
아, 잠깐만요, 형님.
이게 뭐야, 빨리 가.
아, 형님!
아, 내가 안 밀었다. 내가 안 밀었다, 분명히.
빨리 가.
아,
<laughs>
<laughs>
<laughs> 뒤에서 빵빵 밀어줘, 그냥.
아, 형님, 거기서 뭐 하세요?
빨리 와.
<laughs>
아, 재밌다.
고마워.
아, 잠깐만.
어, 뭐야?
아, 잠깐만.
오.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아, 지금 가야겠다, 그냥.
아, 반한 졸기. 아, 깨물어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여기로 가면 안 돼. 여기로 가면 안 돼. 여기로 가면 안 돼. 아,
오호, 살았다.
옆으로 일단 와서 이렇게 해서, 야, 잠깐만. 야, 뭐야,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아, 살려줘. <laughs>
아, 개꿀.
오, 왜 터지고 지랄이야?
손 안 쪼고 잡아버리기.
아, 잠깐만. 어씨, 다 왔는데,
어택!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미안하고.
<laughs> 진짜.
됐어.
밀지 마시고.
여기로 가서 오른쪽.
또, 아.
오케이. 아니 왜? 오오오오오. 와우!
왜 이렇게 거기를 통과를 못하냐? 거기 그냥 지르면 되던데.
아, 통과했죠, 통과했지. 아,
아, 잠깐만요.
아, 이거 너무 느렸어.
아니, 왜 이렇게.
아!
되게 쉽네 여기.
아!
아, 뭔 소리예요, 형님.
아, 힘들어.
오, 야.
얘가 힘들어갖고.
오.
어, 쉣. 아, 씨. 아, 엔진이 앞에 있나봐, 이거. 앞으로 쏠린다.
누가 뭐 막 쏘는데?
아, 저 아니에요.
뒤에서?
아, 잠깐만요. 아니. <laughs>
저기요.
자꾸 그렇게 뭘 미실 거예요?
<laughs> 아니, 저기요. 이 양반아.
이거 이상해, 이거.
어, 고마워.
아, 패드가 움직인다니까, 알아서?
어, 더 쳐줘봐.
아, 다 빨리 갑시다, 아저씨.
야!
못 가면 나와요.
야, 뒤! 안 가져!
아저씨, 빨리 나와요. 아싸.
니가 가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왜 쟤는 가져 또?
안녕히 가시고.
날 가져요, 아줌마.
네, 안녕히 가세요. 소령님 얼른 오세요. <laughs> 아니, 이 형님 또 저기서.
아유, 왜 나 안 가져?
형님 다이어트 하시라 했잖아요, 제가. 제가 밀어드릴게요. 잠깐 일로 오세요.
안 돼, 잠깐만!
어, 가지시네.
어, 날 가져요.
<laughs> 뭔 소리. 야, 누가 매운 거 송주불냉면 먹은 새끼 누구 나와.
<laughs>
저기요, 잠깐만요, 님들.
쟤네 아직도 저러고 있어?
<laughs> 저 새끼 왜 저래.
안 돼!
아니, 패드가 이상하잖아, 이거.
아.
어떻게 갔어요?
어, 잠깐만, 야! 저기요, 잠깐만, 저도 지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아!
야! 저 먼저 갑시다.
아.
인간적으로.
아, 저 먼저 갑시다. 아, 저희도 가야 돼요.
아, 나와, 너는 빨리.
아, 비켜주세요. 아.
넌 꺼져, 빨리. 아, 저펄님, 저 지나갈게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저펄님이 착하시네.
저도 지나갈게요.
인성이 착하셔가지고.
어? 어? 걸렸다.
뭐 하세요, 형님. 아니, 야, 뭐, 앞뒤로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아!
아, 이거 이상해.
치과가.
너도 가, 절로 빨리. 오지마! 아이 개다! <laughs> 찍었다. 자, 이제 소령님 막자.
<laughs> 막어, 막어!
가라! 열차! <laughs> 이야!
<laughs>
<laughs> 이야!
밀어!
이야!
<laughs> 아유 씨.
난 가야겠다. 너무 재밌다.
아, 잠깐만.
아유.
와, 씨. 아, 패드 바꿔주면 진짜 되는데, 이거.
아, 형님, 잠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난 다시 온다.
왔던 길 다시 되돌아가네. 어우, 신기하네.
아, 이거 전륜이라서 이거. 아, 씨.
아, 형님, 잠깐만요, 형님, 잠깐만요, 형님, 잠깐만요. 아, 형님, 잠깐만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형님.
쭉 가서
내가 한번 양보해줄게.
아, 감사합니다. 아, 형님,
두 번은 없어.
여기다가 이렇게.
근데 차는 어떡하라고요.
아, 이러면 모르거든요. 이러면 절대 몰라.
아, 그건 네 사정이지.
여기다.
아, 진짜.
원래 지뢰라는 게 이런 식으로 깔아줘야 돼.
아, 터쳐야겠다.
아, 형님, 잠깐만, 잠깐만.
어, 터쳤는데? 야, 네가 터쳐.
어야! 아! 이게 업보인가?
아!
아, 잠깐만.
저기 남아있네, 남아있긴. 그리고 여기다가도
아, 잠깐만.
아, 완벽합니다. 아, 너무 완벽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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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laughs> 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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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와, 나도 가게.
아, 왔습니다. 하.
오케이, 됐어.
저렇게 또 떨어지네.
네, 빨리 오십시오, 형님.
아, 먼저 가겠습니다, 형님들.
아,
아, 형님, 저 한 번만 가겠습니다.
싫어.
아, 이제 끝났나 보네, 내 거는. <clears throat> 갔다가 와서 돌아오면 끝나네. 와, 이거 레이스 인원 많으면 개극혐이겠는데? 아, 사부라 1등으로 꼬리!
아, 이거.
오케이. 아, 수령님 통과하시겠네.
야, 못 간다. 반환 못 가.
<laughs>
아니, 형님.
얌마, 니가 그렇게 막아놓고 임마 넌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새끼 이거.
아, 아!
이렇게 한번 죽어서.
예, 가시면 됩니다. 형님 업보 쌓이는 거 아니에요?
어? 너 다 봤어.
<laughs> 어떻게 봤는데요?
어? 맨눈으로 봤지. 야!
이거 그냥 빨리 지나가면 되던데?
야!
<laughs>
여기 보여.
<laughs>
보여.
형님 왼쪽 바로 밑에 보세요. 운전석 밑에.
봤어.
<laughs> 아, 근데 저거는 너무 낮아가지고 안 터지나 보다.
그런 거 같아. 나 터쳐줘야지.
아, 다 들켰네.
시끄러워.
아. <laughs> 아니 무슨 지뢰 탐지반이냐고. 어디게요? 안 터지네. 왜? 왜?
찍었다, 이 새끼야. 찍었다, 임마.
안 터. 뭐 하시려고요 또?
아, 이거 누가 왔어 여기. 아.
<laughs>
<laughs>
자, 여기다가 하나 뿅!
심어줘야지, 또.
아, 좋아요. 아, 저 자리 제가 했던 자리거든요 거의.
터진다! 아!
<laughs> 자, 이제 솔그린님 통과하셨으니까 저퍼리 거 한번 보자.
<laughs>
저퍼라 뭐하냐.
아이.
아,
아니 이게 이상하다니까. 이거 왼쪽으로 간다니까 이게.
<laughs> 저퍼라 키보드로 해, 키보드.
그럼 키보드로 해!
<laughs>
아, 키보드. 아, 이거 키보드 안 되는데 잘.
형도 키보드로 하거든. 개 잘하는데? 예?
아. 아.
내가 봤을 때 이분들 통과 못할 것 같거든요 오늘. 바나나 너 그 막혔으면은 리스폰 해야 돼.
에, 리스폰 했어요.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이제 가속 밟어. 밟어 밟어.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자리 잡고.
됐다. 오른쪽.
아! 아, 걸렸어.
이게 가속이 있어야지 돼. 가속이. 넘어간다 넘어간다.
아, 안 되겠다 이거.
저퍼라 리스폰 해라.
갑니다!
이게 가속 저렇게 됐다 됐다. 반응 됐다.
그렇지!
여기서부터 가속해 그냥. 저퍼라 형 말 믿어봐. 가속해봐.
아, 못 믿겠어요 이거.
아, 형 믿어봐. 얌마! 이러면 또 못 가 저기서.
가속해야 돼. 오, 바로 골이야.
아,
저퍼래 가능성이 없는데 저퍼라. <laughs>
믿어볼게 믿어볼게 믿어볼게.
쭉쭉쭉쭉쭉쭉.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른쪽으로 서. 봐봐, 형 말 맞잖아.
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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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력자.
역시 그거다. 뭐 정력자 이 새끼야?
<laughs>
경력자 경력자.
정력자? 쭉 직진해 직진해. 쭉 가 쭉 가 쭉 가. 키보드로 해 임마. 너 패드라고 있지 또.
키보드라고 있어, 키보드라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쭉 가 쭉 가.
아.
야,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이 새끼야.
<laughs>
<laughs>
<laughs> 무슨 여기서 직진을 해. 왼쪽으로 꺾어 또. 오케이.
어이씨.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뒤로 갔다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잠깐만, 잠깐만.
더. 자, 이제 쭉 직진해. 정말 믿으면 쭉 직진해.
잠깐만.
됐다. 자, 오른쪽 끌고.
야, 갇혀팔.
<laughs> 갇혀버려. 오케이, 됐다. 여기서도 이제 풀 악셀. 풀 악셀 밟어.
아, 잠깐, 이거 누가 쐈는데, 이거 방금?
얌마! 그래, 풀 악셀 밟으면 돼. <clears throat> 됐어, 좌회전하고.
누가 쏴? <laughs>
자, 조심하고.
제발, 제발, 제발!
가.
쟤 뭐야, 쟤 떨어지고 있어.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퍼라, 너도.
예, 예. 이거는 제가 알죠, 이거는. 이거는, 아, 어딨어?
아니, 저퍼라, 너도 있잖아. 가지고 있잖아.
저요? 그거.
그거.
야, 이 쓰레기 새끼야. 난 거기다가는 안 했다.
<laughs>
야.
아니, 저기 뭐야, 저 기다리고 계시죠? 아, 같이 들어가려고? 오케이, 하긴.
바나나 가. 쭉 가, 쭉 가.
아, 제발. 천천히, 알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믿겠습니다.
왼쪽으로, 오른쪽 조금 길 있으니까 왼쪽으로 붙지 마. 오른쪽으로 붙어. 그래, 오른쪽으로.
알겠습니다.
오케이, 됐다, 됐다.
저!
오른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쭉 직진.
선생님, 저 잘하고 있나요?
W 꼭!
W 거!
오케이, 됐다. 됐다, 통과했다.
간다!
잘 가라, 미안하다.
안 돼!
뭐야, 터졌어? 터졌어?
<laughs>
내게 왜, 개요?
심은 새끼는 그때 자살해갖고 몰라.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자, 다시 가고. 오케이, 쭉 직진해. 얌마.
저는 그냥
아, 자식 이거.
안 돼!
얘는 하나를 알려주면 둘을 까먹어 자꾸.
안 돼!
오케이, 됐다. 쭉 직진. 가, 뭐해?
뭐가 보이지 말입니다.
오.
헛! 다! 다! 아!
<laughs>
야, 하나 더 있었어?
<laughs> 아이씨.
몇 개인지도 저도 잘 몰라요.
저기 무적이야.
아, 끝났네, 끝났네.
가자 그냥. <clears throat> 끝났어?
끝났으면 좀 기다려주는 게 낫지.
아, 그러면은 좋은 생각이지.
어.
아,
<laughs> 뭐해?
<laughs> 들어가야지.
아니, 아, 벌써 들어가려고요?
바이.
너무 빠른데?
내려왔어, 쟤 이미.
왔다 왔다 왔다. 바나니 왔다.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저팔이 꼴등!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아, 저팔이 꼴등으로. <laughs>
아, 예상외로 너무 빨리 와서.
아! 그건 아니다!
네. 아, 오늘 영상 전이 그 밴으로 하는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아, 재밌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봅.